탈 수 있을까? 여기는 포카라 공항입니다. 네팔을 떠나서 다른 나라로 가는 날인데 지금 제가 비행기가 어, 원래 열 시 오십오 분 걸 끊었거든요. 그리고 카트만두에서 다섯 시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지금 현재 두 시입니다. 포카라에서 카트만두가 이십오 분밖에 안 걸리니까 탈, 만약에 제 시간에 탄다고 하면 탈, 비행기 탈 수 있는데 안 되면 놓쳐야 돼요. 어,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비행기가 다 캔슬되고 지금 난리 났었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앞좌석으로 바꿔줬고 원래 시간보다는 빨리 빠른 걸로 바꿔줬어요. 일단은 어, 함께 가보시죠. 와, 이걸 타네. 야, 타러 간다. 미쳤다. 청소 중이라네요. 빨리 청소해라, 씨. 나마스테. 야, one way. 나 빨리 가. 지금 원래 두 시간 전에 체크인 해야 되는데 한 시간 반밖에 안 남았네요. 빨리. 와, 사람 졸라 많네. Where, where, where? 어, China Eastern Airlines. 와, 씨. Can I take the to go Kunming? Possible? My ticket number here. Yeah, 그래도 쿤밍을 갈 수 있다네요. 어우, 이제 체크인 close 했어. 제가 마지막으로 체크인 한 것 같아요. 자, 타자. 아, 그래도 넓은, 넓은 좌석이네. 드디어 탔다. 아, 여기는 쿤밍 공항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환승과 환승과 환승을 거쳐서 어디를 가냐면은 카트만두에서 쿤밍을 거쳐서 상하이를 거쳐서 로마까지 가는 대장정입니다. 돈을 지금 제가 돈을 벌면서 다니고 있거든요. 여행하면서 돈을 버는 거니까 돈을 벌면은 직항을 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간단하게 계산해보면은 직항을 타지 않고 경유를 하면서 경유 시간에 일을 하는 게 더 돈을 아끼고 더 돈을 많이 버는 일이야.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카트만두에서 로마까지 평균 가격이 백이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 하는데 사십사만 원이 끌었습니다. 팔십만 원 차이 나죠? 경유 시간은 한 초, 토탈 열 시간 조금, 아니 한 열두 시간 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시급이 <laughs> 좀 되는 거 아닌가? 한 백만 원 차이 나니까, 아니 팔십만 원 차이 나니까 그 한 시간 한 오, 육만 원 되네. 음, 그렇게 정신 승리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또 상하이 가는 비행기 탑승 시간이 되었는데요. 같이 가보시죠.
쿤밍 공항도 꽤 크네. 국내선인데 게이트가 삼백 개가 넘어. 맛있겠는데? 드디어 상해 출국 검사까지 마쳤습니다. 아우, 피곤하네. 그리고 이제 한 시간 삼십 분 뒤에 열두 시간 비행기를 또 타야 되는데 힘드네요. 음, 근데 다른 나라 비행기 편보다 좋은 거는 유럽 갈 때 중국 비행기는 러시아 영공을 거쳐서 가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다는 점. 그래서 한국 비행기보다는 좀 빨라요. 맛있다. 라운지 음식 맛있네. 중국 라운지가 짱이야. 음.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와, 너무 힘들다. 비행 시간이 열네 시간 중에 여덟 시간 지났는데 여덟 시간이 지나니까 사람들이 다 미쳐가고 있어. 아, 너무 허리 아파. 밥이 맛있네. 왜 이렇게 맛있지? 원래 제 기억으로는 동방항공 밥이 한, 한국 출발 아니면 되게 맛이 없었던 기억이 나는데 맛있네요. 어, 땅, 땅. 도착했다. 너무 피곤하네요. 열네 시간 비행기 타는 거 미친 짓인 것 같아. 아, 다음에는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스탄불쯤에서 환승한다는 거 생각해야겠어. 아, 자동 입국 심사 되네. 아, 중국 동방항공 되게 오랜만에 타본 것 같은데 밥, 밥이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원래 예전에 밥맛 정말 없었는데 밥이 좀 맛있네. 어, 그리고 제가 중국 사람들 많아서 조금 시끄러웠던 거 빼고는 거의 뭐 괜찮게 왔습니다. 저는 이 가격이면 충분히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시내로 가봐야겠다. 중국 동방항공, 그 악명 높다던 그 중국 동방항공, 일단 식사가 맛있었고 앞뒤 좌석 간격이 너무 좋았고요. 그 다음에 승무원이 나를 중국인으로 착각해서 자꾸 중국말로 말을 건다는 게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
그 외에는 뭐 단점을 잘 모르겠어요. 좀 탈만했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열네 시간을 다이렉트로 타고 오는 게 더 힘들었어. 그래서 한 열 시간쯤 지나니까 사람들이 다 미쳐 하더라고. 그래서 다들 힘들어 보이고 다들 화장실 너무 자주 가고 막 이래서 화장실 밀리고 막 이런 게 좀 불편했지, 그런 거 말고는 없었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뭐 대한항공을 타도 똑같은 일이 있었을 거고, 일단 근데 아 또 이제 십 분 정도 늦게 출발했다는 거, 이거는 뭐 어느 항공사나 비슷하죠. 음, 하여튼 저는 잘 타고 왔습니다. 일단은 기차를 타고 시내로 가볼까 해요. 버스도 있는데 버스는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리고 기차는 삼십 분이라서 기차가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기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요즘에는 유럽 기차표를 트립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공-, 로마 공항에서 테르미니역까지 가는 기차표를 지금, 어, 트립닷컴 홈페이지에서 예매하고 있습니다. 트립닷컴에서 이렇게 티켓 나오고 이거 그냥 찍으면 되는 것 같아요. 오, 드디어 기차를 탔습니다. 아, 피곤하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 여기 테르미니역까지는 그래도 논스탑이라고 하니까 출발하면은 마음 놓고 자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로마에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제가 오기 전에 하루 이틀 전에 숙소 예약하려고 좀 찾아보니까 어, 지금 현재 부활절 시즌이더라고요. 그래서 로마 숙소비가 너무너무 비싸서 오늘은 바로 도착하자마자 시칠리아로 바로 내려갈 생각입니다. 시칠리아에는 숙소 예약해놨고요. 오늘은 시칠리아 Palermo로 야간 열차를 타고 내려갑니다. 음, 침대형 기차라서 어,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엄청 크네요. 어, 일단은 잠깐 앉아서 쉴 자리를 좀 찾아봐야겠다. 지금 기차 탈 때까지 한 두세 시간 정도 남아서 뭐라도 한잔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파이브 가이즈가 여기 있네요. 하지만 오늘은 파이브 가이즈 먹지 않겠어. 그래도 이탈리아에 왔으니까 이탈리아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 먹고 이탈리아 음식을 하나 먹을 수 있는 대로 찾아봐야겠어. 역 앞을 나가려다 보니까 로드하우스라는 식당이 있어서 그냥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스테이크도 팔더라고요. 오랜만에 네팔에서 소고기를 안 먹은 지 좀 돼서 오랜만에 소고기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첫 끼다, 첫 끼. 오. 오. 내가 네팔에 영상을 안 찍어서 그렇지 한 오 개월 있었는데 네팔은 소고기를 못 먹는 나라거든요. 아, 오랜만에 소고기 먹으면 맛있네.
어우, 네팔에서 여기 오니까 물가가 엄청 올라왔네? 어, 한 끼에 삼십사 유로 왔었거든요. 어, 한 끼에 오만 원 썼네. 어우, 뭐 자주 먹을 거 아니니까 이제 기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물이라도 한 병 사서 기차를 타고 싶은데 물 파는 데가 없네. 어? 어? 예, 예쁘다? 어, K 화장품의 위력이다. 예, 예쁘다? 어, 이런 브랜드가 있네. 졸라 어, 어이없네. <laughs> 이런 게 있어? 어, 하여튼 매장도 예쁘다. 어, 매장도 예뻐. 물을 드디어 샀습니다. 일 점 이 유로, 오백 밀리리터에 천팔백 원 정도 하네요. 비싸다, 비싸. 네, 티켓이 육 번에 사십오 번 좌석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가 이제 삼 번이고 좀 더 가면은 육 번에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치 육.
Six.
코치 육. 사십오 번이 없는데? My, my, my coach is six, number six, but my seat number is forty-five. forty-five? 어쩌라는 거야 이거? There is no forty-five.
Ma scusami, quarantasei conosce? quarantasei non c'è?
어, quarenta cinco.
Eh, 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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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Coach says quarenta cinco. forty-three? 오케이. 사십오 번 시트인데 왜 사십삼 번에 앉으라는지 모르겠네.
Ma quello tre non c'è sedile.
자리가 없는데? 아씨, 사라 자리가 있어. There are already some people. Already people sitting there. 오, 시트를 깔고. 후, 됐다. 아, 자야겠다. 음, 지금 이 기차가 여기 이탈리아 반도의 끝에 있는데 이 기차가 저, 저 배에 실려서 바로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기차에 타고 있으니까 막 뭐 이런 커피도 주고 주스도 주고 쿠키 같은 것도 주네요. 어, 생각보다 잘 돼 있네. 어, 그냥 사실 일 등석 타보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 등석 탔는데 괜찮네요, 이 등석도. 어, 지금 저렇게 배가 떠다니네. 어, 우리 언제 실어? 초코 과자인가? 음, 돈 받는 거 아니겠지?
왜 뒤로 가지? 어, 이상하게 뒤로 가네요. 음. 아, 배를, 배를 후진해서 넣네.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시여? 오, 아, 이런 식으로 차량을 나눠서 넣는구나. 오, 오, 배다, 배. 갑판 어디로 못 나가나, 갑판? 아, 밥도 먹을 수 있어? 어, 추워라. 어, 어, 아까 제가 저기 있었나봐요. 저기서 기차가 일로 간 다음에 후진으로 기차를 이렇게 넣은 것 같아. 아, 진짜 신기하다. 어, 기차가, 기차가 배 안에 이렇게 실렸어. 이렇게 배를 싣고 출항을 하나봐요. 오, 멋있네. 어, 지금 저 건너편이 시칠리아거든요. 지금 제가 목적지로 하고 있는 곳입니다. 가자, 시칠리아로! 기차랑 배를 동시에 타는 경험은 또 처음 해보네. 시간이 여덟 시 다 됐으니까 네 시간 정도 뒤면은 최종 목적지 시칠리아 Palermo에 도착합니다. 오, 진짜 배 타고 다음 섬으로 넘어왔습니다. 기차 선로가 어딜까? 아, 아마 여긴 것 같네. 어. 오, 배에서 내린다. 왜 이렇게 끝이야? 끝이네? 오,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동네는 우리가 대전에서 가락국수 이런 거 먹은 것처럼 뭐 사 먹을 데가 없네. 어, 여기가 메시나역이고요. 한 네 시간 정도 더 가야 되나 하네요. 아, 멀다 멀어. 음, 그래도 인도 기차보다는 확실히 좋네. 이 인도 기차 생각하고 왔었는데 처음에. 음, 좋네. 어, 온도 조절기도 있어. 요건가? 불이 요건가? 어, 오케이. 밝다 밝아. 이제, 이제 한 시간 정도만 더 가면 되는데, 어, 이 역과 역 사이에 정차하는 시간 엄청 기네요. 뭐 배고픈데, 아, 어쨌든 좀만 더 가보겠습니다. 많이 피곤하네요. 아마 도착하면 하루 종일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산에도 뭔가 집이 있네요.
어, 아까, 아까 화장실 살짝 더러워서 일부러 안 찍었는데 화장실 깨끗해졌네요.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나봐요. 그냥 담배채 같은 게 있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런 공간에서 사람들이 담배를 피더라고요. 이렇게 객실 안으로 들어오면은 담배를 못 피고 객실 바깥에서는 담배를 필 수 있게 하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지금 현재 시각 한 시 오 분. 원래 열한 시 오십 분에 도착 예정이었는데 한 시간이 넘게 지연이 되었습니다. 진짜 한 이십 분 뒤면 도착할 것 같은데 아, 너무 힘드네요. 아, 이 장거리 이동 진짜 힘들다. 아, 배고파. 어, 지도를 보니까 도착한 것 같네. 내릴 준비를 하자. 아우. 어. 와, 드디어 시칠리아 Palermo에 도착했습니다. 아, 피곤하다 진짜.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고 숙소 체크인해야지. 날씨가 좀 덥네요. 일단은 숙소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뭐 마트 같은 거 없나? 어, 식당이 문 아니었네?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라서 문을 다 닫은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아, 맞다. 아, 여기도 시에스타 한다고 했는데, 어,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어, 숙소 요 어딘데, 어, 숙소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비센트럴 게스트하우스 요 어딘데? 어, 여기다, 여기네, 여기네. 숙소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네. 어, 일단 연락을 호스트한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숙소 주인이 밖에 나갔다네요. 그래서 빵이나 먹고 앉아 있습니다. 저는 여기가 호스텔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어, 테라스도 있고 좋네요. 아, 이런 집 좋아. 약간 내가 생각하는 그 지중해 스타일이야. 어, 시장이 크네. 어, 오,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아, 이런 바로 조리해서 주는 데 없나? 어, 엄청 활기차네. 아란치니라는 음식을 구매했습니다. 어, 주먹밥 같은 건데 주먹밥을 말아서 튀긴 거라고 하네요. 어, 시칠리아 명물 음식이고 저 처음 먹어보거든요. 한번 먹어보려고 구매해봤어요.
음. 밥이 많이 들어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밥이 많이 들어있지 않네. 밥은 약간 우리 흔히 먹는 그 리조또 식감? 그 식감이에요. 이런 고기가 이런 거 들어있어요. 음, 음, 맛있네. 이제 버스를 타고 다른, 다른 데로 한번 가보려고요. 전자제품을 사야 돼서. 쇼핑몰에 왔습니다. 차가 많네요. 걸어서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다. 에스디카드 리더기도 하나 사러 왔습니다. 아, 이 참 쇼핑몰 찾아오기가 좀 쉽지 않네요. 여기 다 차 끌고 다니나 보다. 백이십팔 기가에 오만 원 정도 하네. 어, 한국보다 거의 두 배죠. 역시 이런 전자제품은 한국에서 사야 돼. 그냥 그래도 뭐 제가 아쉬우니까 제가 사야죠. 이런 거 말고 그냥 리더기만 있으면 되는데. 어, 결국 세일하는 걸로 이십사 유로짜리 샀습니다. 삼만 원 정도인데 한국이었으면 이거 한 이만, 삼만 원에 한 이만 원? 요 정도 했을 거예요. 그래도 뭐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어, 야경도 멋있네 여기. 숙소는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어쨌든가 어, 시칠리아 잘 도착했고요. 너무 피곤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또 시칠리아에 얼마나 맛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끝!